임주형 씨, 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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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라이프, 루시아, 아이씨. 야, 임주형 씨.
어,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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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지옥 이벤트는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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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디서 죽었어? 어디, 어디, 어디. 저 여기다. 알았어, 나 안 때려, 안 때려. 아니, 저기 가봐, 저기 가봐. 잠깐만. 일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리더, 리더, 리더. 리더, 나 좀 구해줘.
어?
나, 나 좀 살려줘. 저, 저, 저기 가서 좀비피그맨 좀 죽여줘. 지옥 가서. <laughs> 좀비피그맨 다 죽여줘.
어! 뭐야?
아니, 데려와, 데려,
아,
아니, 데려오지 말고. 잡아달라고. 데려오지 말고.
문제가 있어 이거.
문제가 있어?
어.
<laughs> 무슨 문제?
너무 많은데?
<laughs>
나 왔다.
아!
주영아, 너 도움이 필요해.
왜, 왜, 왜?
주영아, 빨리, 빨리. 지옥에 가서 저 좀비 피그맨 좀 빨리 다 잡아줘.
어디, 어디, 어디?
저, 저, 저기 지옥에 가서 빨리 좀비 피그맨 좀 다 잡아줘. 애들 너무 많아. 빨리 가서 좀 잡아줘. 저기 내 다이아빠 있거든? 내 다이아빠 있으니까 좀 잡아줘. 다이아빠 내 거 먹.
야!
와, 이거 뭐야?
야, 이 미친놈들아!
왜, 저, 템, 그거 안, 안 먹어, 안 먹어, 템, 그, 그, 없어져?
잠깐만. 잠깐, 내 템 어딨어?
어, 야, 인벤토리가 없어.
잠깐, 내 템, 내 템. 어, 내 템 여기 있다.
야, 템 이거 없어져?
어이, 죽으면.
어, 인벤, 노, 노인물 세븐 지옥에서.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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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나 집으로 돌아갈래.
아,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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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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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야, 잠깐만.
어, 집으로 간다! 집으로 가, 집으로 가, 집으로 가.
지옥에서 간다. 야, 도망가. 야, 좀비 피그맨. 야, 애들 다 따라왔어.
힐 칠게.
잠깐만.
오, 뭐야, 나 죽었어!
아, 주영아!
잠깐, 주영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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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다 잃었어.
잠깐, 주영아. 야, 좀비 피그맨 됐다. 뭐, 뭐, 뭐. 얘 뭐야?
야, 너 팀 여기 있어.
야, 야, 씨.
주영아, 나한테 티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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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무서워. 잠깐만. 야, 근데 애들 왜 이렇게 세냐고, 이거.
와, 쟤, 쟤, 뭐야, 씨, 뭐야.
주영아, 나 티피 시켜줘.
야, 애들, 애들 왜 이렇게 세냐고, 이거.
나, 지금,
오, 오, 살았다.
야, 야, 그냥 서버 렉도 지금 너무 심해, 지금.
아, 씨, 뭐야.
이거 아니잖아.
야, 니도 여기 뒤에. 니도 여기 뒤에.
와, 살았다. 씨.
저는 입맛 쓰고 안 해.
나 이거 집에 살래. 오케이. 응, 김정은 취향 갑옷 확인. 뭐라고? 김정은 취향 갑옷 확인. 진짜 뭐야?